가격 대비 성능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가성비 최고. 그 다음에 네, 제가 지금 대략 한 30분 정도 비를 꽤 많이 맞았는데 보시면은 지금 흡수는 안 되는 느낌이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. 모토센트릭 제품이고요. 알리에서 직구를 했고, 이거는 아마 가방 때문에 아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오토바이에 관련해서 상하이 이렇게 판매도 하더라고요. 네, 뭐 장갑 같은 거는 있는지 정확히 보진 않았는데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여기는 이렇게 자크를 다 끝까지 올리고 똑딱이로 이렇게 잠그는 타입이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보시면 모토센트릭 뭐라고 해야 되지? 엠블럼 같은 게 박혀 있습니다. 단추에도. 그리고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주머니에 지퍼 돼 있고, 앞주머니에 지퍼가 돼 있고, 옆주머니도 이렇게 돼 있고 지퍼가 있습니다. 이런 데는 뭐 핸드폰이나 기타 잡스러운 것들 넣기에 좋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쪽도 왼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돼 있습니다. 이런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도 아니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골반 보호대를 놓으면 되겠습니다. 골반 보호대는 여기에 맞는 사이즈를 구매해서 뭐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엑스라지 사이즈고, 제가 보통 31 정도가 딱 맞는 사이즈로 생각하는데 이거는 판매자 추천으로 3X 라지를 받았습니다. 원래 라지를 사려고 했는데, 그다음에 끈 조절 같은 경우는, 허리 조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지기 타입으로 돼 있고 짱짱하게 잘 붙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밴딩 처리가 돼 있고요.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? 네, 하여튼 밴딩, 이것도 밴딩 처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활동성이 좀 더 좋게 숙였을 때 잘 늘어나도록 돼 있고요. 이게 아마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바람 들어오는 걸 최대한 막아줍니다. 숙였을 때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. 뒤쪽을 보면은 엉덩이 쪽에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내부에 보면은 많이 닿는 부위들에, 여기 같은 경우도 많이 닿는 부위에 이렇게 덧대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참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잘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.
그리고 이제 옆쪽을 보시면 로고가 이렇게 자수가 되어 있고, 로고가 이렇게 자수가 되어 있고, 요거는 끈 조절을, 이거는 아래 넓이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부츠 신을 때 편하게 이렇게 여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내부에 보면 제가 비를 맞고 왔는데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. 안쪽까지 보여드리기는 좀 힘든데, 예, 이쪽도 보면 물기 하나도 없죠. 자, 이 안쪽을 보면은 이거는 붙였다 떼다 할 수는 없는데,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옥스퍼드 원단이라고 하는데, 옥스퍼드 원단 안쪽에 바로 이렇게 방수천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똑딱이로 잠글 수 있는 엄청 두꺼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내피가 또 겨울용 내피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그냥 맨발에다, 아니, 맨 속옷만 입고 내복 같은 거 안 입고 이렇게만 입고 갔다 왔는데 춥다고 생각은 전혀 안 들었어요. 한겨울에도 안쪽에 조금 얇은 내복 같은 거나 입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왔는데 이 앞에도 기본적으로 protector를 제공을 합니다. 여기에 열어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. 이건 제가 빼놨어요. 잠깐. 바이크를 탈 때는 다시 껴놔야죠. 예, 그리고 내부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내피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해서 잠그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내피를 좀 풀고 안쪽을 다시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에 지금 물기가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약간 뭔가 있는 듯한 느낌? 근데 여기가 이렇게 젖진 않아요. 이 바깥쪽은 젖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물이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맨살에 이거를 이렇게 두 겹, 한 겹, 두 겹, 세 겹으로 되어 있는 건데 여기까지는 전혀 침투를 하지 않았습니다. 물론 이것도 옥스포드 천 자체에는 스며들었고 이 지금 중간에는 물방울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거는 지금 아주 뽀송뽀송해요. 내피는. 자, 다시 내피를 채우고요.
중요한 거는 가격, 가성비겠죠. 바지 같은 것도 물론 보호대 같은 거는 조금 미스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좀 감안하고 입는다고 하면은, 나는 바이크는 타고 싶고 바이크도 샀지만 몇십만 원짜리 장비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제가 기억하기로 6만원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한겨울용으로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한겨울용으로 딱 좋고, 다음에 평소 때는 여름이나 봄 때는 바이크진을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조금 더 알려드리자면 이쪽에 이렇게 쭉 옆쪽으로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뒤쪽까지, 이렇게 뒤쪽까지 반사되는 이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바람은 일단은 잘 막아주고요. 바람은 기본적으로 막아주고, 비도 막아주고, 바람 막아주고, 그 다음에 따뜻합니다. 이렇게만 입었는데 내복도 안 입고 맨 다리에다가 그냥 입었는데 한 30분 이상 비에 좀 노출이 됐는데 그래도 전혀 젖지도 않았고 춥지도 않았고 바람도 안 들어왔습니다. 혹시 저처럼 비싸지는 않지만 쓸만한 바지 찾고 계신 분, 메이커 같은 거 중요시 여기지 않는 분이 있다면 괜찮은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네요. 알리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모토센트릭 치시면 돼요. 그러면 저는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. 빠바야.